과자나 놀이개로 달래고 좀 더 자라면 어른의 이름을 빙자하여 이해시키고 어른이 되면 경의로 일러주어야 자각하는 것이 각각 지각나기에 있는 것 같나니라. 지금 시대의 일반 정도는 어른의 이름을 빙자하여 달래야 하는 정도나 앞으로 차차 모든 사람의 지각이 장년기에 드나니 멀지 아니하여 천하의 인심이 일원대도에 돌아오리라. 오. 천지은 가운데 공정한 도를 해설하시기를. 공은 천지가 어느 한 물건만을 위함이 아니고 일체 만물의 공유가 된 것이요. 정은 각각 저의 하는 바에 따라 원근 친소가 없이 응하여 주는 것이니라. 다시 합리와 불합리를 해설하시기를 합리란 될 일이요 불합리란 안 될 일이니라. 육. 권동화 묻기를. 천지도 사람같이 원이 있으며 보은하면 좋아하는 느낌이 있나이까? 답하시기를 응용에 무념하는 것이 천지의 도나 천지에 하는 것을 보면 그 원을 가히 알 것이요 우리의 좋아하는 것을 미루어 생각하면 천지에 좋아할 것을 가히 알 것이니라. 일체 유정 무정이 천지 아님이 없나니라.
지중하온 천지은혜 찬송하고 찬송하세.
지중하온 천지은혜 찬송하고 찬송하세. 지중하온 천지은혜 찬송하고 찬송하세.
오늘 정산종사 법어는 원리편 오십칠 장에서 오십구 장까지, 경의편 일 장에서 육 장까지 봉독해드렸습니다. 이어 들으신 노래는 원불교 성가 오십육 장 거룩할사 우리 천지, 천지은 찬송가였습니다. 다음은 원불교 삼 대 종법사를 지내신 대산종사님의 법문, 대산종사 법어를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육십칠. 대산종사 인생 오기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천지가 사시의 질서를 어기지 않고 순리에 따라 운행하므로 만물이 나고 자라 결실을 거두듯 사람도 시기를 잃지 않고 일생을 살아야 그 생이 보람되고 영생이 완전해지나니, 첫째는 대창시기라 모태 중에서 심신의 기운이 어리고 형체를 이루는 시기로 타력만을 힘입는 때니 태모를 비롯한 주위 인연들은 간절한 마음과 기원 일념으로 태교에 힘써야 하느니라. 둘째는 대학업기라 바른 신앙에 바탕하여 도학과 과학을 아울러 가르치고 배워서 성숙하는 때니, 유년기에는 부모와 주위 인연의 따뜻한 사랑과 올바른 가르침으로 모범을 보여 스스로 실천하게 할 것이요, 소년기에는 원만하고 바른 스승의 지도를 받고 원만하고 바른 벗을 사귀도록 할 것이 포부를 가지고 역량을 키우며 큰 경륜으로 큰 일을 경영한 분들을 모시고 본받는 공부를 내 포부를 실현하기 위하여 수련 기술을 습득하고 마음 대전은 대활동기라. 다섯째는 대모 내생을 위한 수중.